안녕하십니까, 단검TV입니다. 오늘 우리 형을 초대했고요. 이제 이 형은 마검입니다.
네, 저는 마검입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마검이고요. 오늘은 이 딱지를 소개해볼 건데 4개를 총 샀거든요. 이렇게 2개랑 또 2개가 있는데 있고요. 이것도 있고요. 한번 개봉을 해볼 건데요. 마검님은 뭐가 나왔으면 좋겠어요?
저는, 어,
네. 종류가 따로 없어요.
종류가 따로 뭐, 없네요.
네, 그런 건 없어요. 네. 한번 열어볼까요?
예, 한번 개봉해 주세요.
네. 아이고, 형 괜찮아? 잠깐만. 뭔가 나왔어?
이야, 한 개밖에 안 들어있어?
오, 나인테일 아니야, 이거?
봐봐.
나인테일 아니야?
나인테일입니다.
뒤에, 나인테일 맞네, 나인테일.
음,
네, 나인테일 나왔고요. 이거는 그 포켓몬고에서 나왔는데, 우리 형이 최초로 그 알로하 버전과 그냥 버전 두 가지를 다 진화시켰고요. 이거 예쁘네요. 반짝이고 예쁘네요. 두 번째는 뭐가 나올까요? 이것 좀 나왔으면 좋지 않을까요?
아, 전설의 포켓몬 말인가요?
네, 네. 예뻐 보이는데, 이게 새로 나와가지고, 한 두 번째 박스도,
뭐,
베베놈.
음,
약해 보이는데 엄청? 네, 베베놈이 나왔고요. 네, 뭐, 금색깔이네요. 이거는 왠지 그, 타노, 뭐였지? 그 타노 모양이라서 좀 신기하네.
독침 포켓몬입니다. 독침 포켓몬.
아, 어떻게 왔어요?
써져 있어.
아, 지금 포켓몬.
이제 그거는 제가 이제 개봉해야 되죠.
네, 이거 두 개는 마건님이 한번 해보세요. 오, 쌈남자. 또 베베,
이거는 메가 보만다.
메가?
메가 보만다.
메가 진화한 거네.
예. 아마도 리자몽이 진화한 것 같아요.
아니에요.
<clears throat> 아니에요?
이장으로 진화 없어요.
드래곤 포켓몬 맞는 것 같은데요?
네, 드래곤이에요.
메가몽 진화 아니에요?
여기 있어요, 이거요.
메가 보만다 일단 나왔어요.
네, 여기에 적혀있는 이건데요.
그 다음에
이것도 한번 열어보시죠. 오, 손으로 뜯는. 오, 뭐 이거, 레크죠? 아닌데?
갑주무사 장갑 포켓몬이고요.
엄청 무서워요. 아,
잘 보이시나요? 갑주무사.
이거 저 편집해서 잘 보이세요?
예, 이제 끝이네.
이렇게 4개가 나왔네요.
하나에 얼마입니까?
한번 1,000원이요.
예.
이석에서 아니요?
여기서 제일 마음에 드는 게 무엇입니까?
전 나인테일이요.
나인테일은 저는 이 메가 보만다.
메가.
예.
우와.
나인테일 이거 두 가지 버전이 있는데 이게 알로아 버전인 것 같아요. 알로 아닐 수도 있지만. 아, 알로아의 모습 써있네.
야.
알로아의 모습.
아, 그러네. 알로아의 모습이고, 알로아, 나인테일. 그냥 나인테일이 아닙니다.
이거 구하기 어렵다는데. 오!
끝.
네. 영상이 여기 마무리하고요. 다음엔 더 많은, 네.
딱지를 가지고 오겠습니다. 여기까지 마검?
마검TV 아니 단검TV예요.
마검하고 단검하고 이제 TV입니다 하고 끄면 되는 거지.
아,
여기까지 마검.
단검TV입니다. 안녕.
안녕.